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꿈 메신저 김상기입니다.
네, 꿈피디 홍성우입니다. 오늘은 저희 어떤 얘기를 나눌 거냐면, 꿈에도 계급이 있다고 들었어요. 네, 군대에도 2등병, 1병, 상병 있듯이 꿈에도 계급이 있다고 하는데, 일단은 제가 궁금한 건 이 단어가 너무 많아요.
음, 예, 엄청 많죠.
꿈도 있고요.
예.
꿈, 뭐 비전이 뭐냐 물어보는 사람도 있고요. 목표가 뭐냐, 목적이 뭐냐, 뭐 버킷리스트가 뭐냐. 굉장히 지금 혼동스럽거든요. 요거 좀 정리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러게요. 이게 한국어로도 또 있고, 영어로도 표현이 많잖아요.
맞아요. 더 헷갈려.
예, 뭐, 그죠. 그러니까 더 헷갈리죠. 그러니까, 꿈이라는 단어를, 그러니까 한국인들한테 꿈이 뭡니까? 하고 물어보면, 그걸 한국어로 표현하자면, 인생의 목적을 얘기하는 사람, 예를 들면 뭐, 불쌍한 사람을 돕고 사는 인생을 살고 싶다거나,
음, 음,
이런 게 자기 삶의 목적을 얘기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렇죠.
목적. 네.
이게 삶의 목적이거든요. 나는 내 인생이 어떠어떠한 의미를 갖는 인생이 되길 원한다.
음,
이게 목적인데, 이렇게 이제 삶의 목적을 얘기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 한 가지는 직업을 얘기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아, 직업이죠. 뭐 나는 꿈이 뭐 변호사야, 외교관이야, 그런 거.
뭐, 뭐 대통령이야, 외교관 이런 직업적 목표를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예.
직업적인 목표.
또 어떤 분은 금전적인 목표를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뭐 100억 버는 거야, 뭐 이런 거.
예. 제 친한 친구가 현대자동차 다니는데 꿈이 뭐냐 그랬더니 54, 30억 바로 이러더라고요.
음, 음. 아, 50, 30억.
<laughs> 그래서 아 이게 이제 금전적인 목표인 거죠.
아, 아, 그렇군요.
또 그런가 하면
건물, 난 꿈이 건물주 이런 것도 뭐 이거 금전적 목표인가요?
그렇죠. 약간 금전적인 목표인 거죠.
음, 음,
그러니까 부자로 이제 살고 싶은 거잖아요.
음,
얼마만큼 돈을 벌어서 이게 금전적인 목표인 거고 또 한 가지로는 버킷리스트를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꿈이 뭐예요?
음, 세계 일주.
그러면 뭐 세계 일주 하고 싶어요.
음,
뭐 크루즈 여행 하고 싶어요. 이런 그러니까 꿈을 지금도 쭉 설명을 드렸지만 꿈 한 가지 물어봤는데 삶의 목적을 얘기한 사람, 직업적인 목표를 얘기한 사람, 금전적인 목표를 얘기한 사람, 버킷리스트를 얘기한 사람이 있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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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니까 이게 벌써 여기서부터 헷갈리잖아요.
막 혼동스럽게 쓰이고 있네요, 지금.
혼동스럽잖아요. 근데 여기에 이제 또 영어가 끼어들어요.
아, 한국어로 하지.
미션이 뭐예요? 뭐 미션, 사명, 뭐 소명 이런 뜻이잖아요.
예.
이게 한국어로 목적에 해당되는 단어인데, 그렇죠.
미션이 목적이다.
딱 임무잖아요, 미션이라는 게.
음,
그래서 삶의 목적을 미션이라는 단어로 쓰기도 해요. 또 비전, 우리가 비전이 뭐예요?
비전.
근데 비전을 한국어로 한다면 목표거든요.
아,
그러다 보니까 한국어의 꿈 안에도 여러 가지 목적이 있고 직업적 목표가 있고 금전적 목표가 있고 버킷리스트가 있는데 또 이거를 영어로 표현한 단어가 또 따로 존재하다 보니까 엄청 헷갈리는 거죠.
너무 헷갈려.
너무 헷갈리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이거를 좀 꿈을 선택하기 전에 구조를 딱 이해해야 된다 생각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한국어로만 한다면 제일 위에 목적이 있는 거죠. 목적.
목적이.
예를 들어 뭐 에베레스트 꼭대기에 올라가고 싶다는 목적지잖아요.
음, 음, 음,
에베레스트 정상이라는 게 이 목적지가 있고 이 목적지를 가는 여러 가지 루트가 있잖아요.
음,
뭐 동쪽에서 올라가는 루트도 있을 거고 서쪽에서 올라가는 루트도 있을 거고 그러면 그 올라가는 중간중간에 베이스 캠프를 이렇게 치고 올라가잖아요.
음, 그렇죠. 음,
계속 처음부터 끝까지 8848m를 올라가는 사람은 없으니까 중간에 뭐 며칠 만에 어디를 찍고 어디를 찍고 이렇게 올라가듯이 인생이라는 목적지가 목적이 제 꼭대기에 있다면 이거를 도달하기 위해서 거쳐가는 직업적 목표는 밑에서부터 이렇게 찍어.
음, 음, 음,
예를 들어 뭐 나는 서울대 경영학과를 가서 1차 목표, 회계사가 돼서 2차 목표, 이런 식으로.
음, 음. 서울대 경영학과.
예, 어떤 대학을 가고 어떤 전문가가 되고 뭐 어떤 회사를 들어가고 회사에 들어가서 몇 살 때는 임원이 되고 사장이 되고, 예, 그렇죠.
음, 음, 음. 임원이 되고. 직업적인 목표네요.
아니면 뭐 창업을 해서 내가 회계법인을 차리고 이런 과정을 쭉 거쳐가는 중간에 여정 같은 게 목표인 거죠.
음, 음, 음.
중간에 도달할.
아, 음,
그렇죠. 그리고 또 한편에는 예를 들어 뭐 유태인은 13살 때 성인식을 해서 친척들이 한 5천만 원의 돈을 만들어 준대잖아요.
음, 음,
우리는 결혼하면 축의금 주는데 유태인들은 성인식 때 그걸 줘서 자기가 부동산 투자도 해보고 뭐 주식 투자도 해보면서 그 경험을 쌓아서 대학을 졸업할 때가 되면 이미 어느 정도의 자본도 형성이 돼 있고 경제적인 경험도 직접 가지고 있대요.
음, 음, 음. 아, 그렇죠. 배우면 어느 정도 금전적인 것도 쌓이고 사회적인 경험도 어느 정도 쌓이죠.
음, 그렇죠.
네.
13살 때 그 받은 돈으로 자기가 스스로 이제 경제적 경험을 하니까.
음, 음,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는 꿈이라는 단어로 그냥 네 가지를 다 얘기하고 있지만 그 구조를 좀 이해하면 본인이 꿈을 선택하고 준비하는데 굉장히 개념이 뭔가 생각이 잡힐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이제 꿈을 네 가지로 생각할 수가 있는데 제일 꼭대기에 있는 삶의 목적 같은 게 이 꿈 안에 포함된 개념이긴 하지만 삶의 목적이 있고 이거를 이루어가는 직업적 목표들이 여정이 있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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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느 대학 무슨 과를 가고 어디 회사 취업을 해서 어떤 전문가가 되고 독립을 해서 뭐 이런 직업적 여정들이 목표인 거죠.
음, 음.
또 한 가지는 이게 직업만
목적 밑에 목표가 있는 것?
목적 밑에 목적지를 향해 가는 여정이 목표라는 거죠.
목표고.
또 한 가지는 그 목적 밑에 돈도 있어야 되잖아요.
음, 음,
직업만 있다고 되는 게 아니고. 그래서 금전적인 목표들이 또 필요한 거죠.
음,
그리고 버킷리스트는 이렇게 살아가는 나한테 주는 포상 같은 거, 별도로 약간 떨어져 있는 개념인 거죠.
별도로. 아, 별도로. 아, 번외 편이네요, 그거는.
번외라고 해야 되나? 근데 하여간 삶의 목적이나 목표하고는 약간 다르다는 거죠. 버킷리스트는 영어로 호프 리스트, 뭐 희망 리스트 정도라고 해야 되나?
음,
그런 정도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 제가 이해한 게 맞나 한번 봐요. 목적이 있고, 그 여정들이 목표인데, 목표에는 직업적인 목표가 있고, 뭐 회사 임원이 되고, 뭐 이런 것들, 뭐를 이루고, 그다음에 금전적인 목표도 있다.
네, 그렇죠. 음, 그렇죠.
버킷리스트는 그 외다.
네, 그렇죠. 예를 들어 뭐 이렇게 제가 산을 그린다면 여기서 출발을 해서 이렇게 이렇게 거쳐가는 직업적인 관점의 목표가 있고 이쪽에서 또 이렇게 출발해서 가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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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중간에 이런
음,
거쳐가는 데가 있잖아요.
음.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해가 되실려나?
제가,
좀 이상한가요?
<laughs> 제가 뭐, 아, 이 목적을 이루는데 직업적인 목표가 있고, 이렇게 올라가고, 이쪽에선 금전적인 목표도 있다.
<laughs> 그렇죠. 예. 그렇죠.
아, 요거를 이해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네.
그리고 버킷리스트는 바깥쪽에 이제 예, 이쯤에 이렇게 떨어져 있는 거죠.
네. 음,
이렇게 삶의 목적을 이뤄가는 과정에 직업적 목표가 있고 금전적 목표가 있다면 버킷리스트는 이렇게 좀 멀리.
보여드릴게요. 네, 버킷리스트는 번외로, 이쪽에, 번외로 있는 겁니다.
그렇죠.
헷갈리면 안 된다.
그렇죠.
뭔가 정리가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꿈이 뭡니까? 그런 어떻게 보면 이제 꿈에 대한 강의를 많이 하다가 느낀 게, 아, 우리가 꿈에 대한 질문부터 좀 바뀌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들을 많이 했죠.
음, 음, 음,
그 꿈이 뭡니까 하다 보니까 목적 얘기하는 사람, 직업 얘기하는 사람, 돈 얘기하는 사람, 버킷리스트 얘기하는 아이들이죠.
음,
그런 경우가 너무 많은데 우리 어른들의 질문 자체가 약간 잘못됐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죠. 가 될 수도 있지만 플라톤이나 이런 철학자들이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언어의 정의가 되게 중요하다. 그게 우리 생각을 다 좌지우지하니까.
음, 음, 음,
근데 예를 들어 예전에 뭐 서울대생 자살 얘기 많이 나왔었잖아요.
음, 맞아요.
학교 다니다가 죽는 친구들이 있다거나 그 좋은 대학을 가서 그게 아마 예를 들어 뭐 꿈 넘어 꿈이 필요하다는 얘기들이 많이 하는데, 그러니까 서울대학을 가는 게 최종 목표가 아닌데 서울대학을 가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맞아, 맞아, 맞아. 아, 네네네, 맞아요. 음, 음, 그렇죠.
서울대학을 가서 어떤 전공을 해서 궁극적으로 그게 나중에 세상에 어떤 도움을 되고 싶어서 갔냐, 이렇게 가야 되는데 그냥 가는 것 자체가 목표가 돼버리다 보니까 되고 나면 막연해지는 거죠.
음, 그치. 할 게 없는 거지.
그렇죠.
다 이뤘으니까.
그렇죠. 근데 이게 사실 서울대학 가고 인생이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그 뒤로 더 많은 인생이 남아있는데 인생의 꿈 하나가 그냥 이걸로 끝나버린다면 인생은 꿈보다 훨씬 넓은 개념이니까.
음, 음, 그렇죠. 이제 나름 살아보니까, 이제 40대 되다 보니까.
그렇죠. 어, <laughs> 목적이 중요하다.
<laughs> 목표가 중요한 게 아니라, 목적이 중요한 거구나.
물론 이제 살다가 목적을 찾는 경우도 있어요.
음,
의사생활 열심히 하다 보니까 내가 이 배운 의술을 가지고 불쌍한 사람들을 도와주는 의술을 펼치는 목적을 실현하고 싶다.
음, 음.
이렇게 갈 수도 있죠.
그게 인생의 목적이다.
그렇죠. 그렇게 할 수도.
음,
목적을 먼저 선택을 하고 거기에 해당되는 직업을 선택하고 그걸 위해서 내가 어떤 전공을 해야 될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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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난 시간에 얼핏 얘기했지만 핀란드의 고등학생들이 대학을 전공을 바로 선택하지 않고 고등학교 졸업하고 이런저런 직업을 경험을 해본 다음에 아, 내가 이 직업이 나한테 맞네?
음,
그러려면 난 어떤 전공을 해야 되지?
음, 음, 음,
이렇게 가는 것처럼 그런 거죠. 직업을 선택하는 이유는 그 직업이 돈도 벌어주지만 어떤 의미를 만들어줄 수 있기 때문에 그 직업을 고민해야 된다는 거죠.
음, 음. 직업 자체가 또 꿈이 돼서는 안 되겠네요. 또.
직업 자체는 그러니까
꿈이 변호사야. 음,
꿈이 네 가지 다 가지고 있는 거죠.
음, 음,
지금 그것도 하나의 꿈인데 그 하나로 끝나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목적이 별도로 있어야 되는 거고, 그 중에 하나가 변호사가 되는 거는 목표 정도가 돼야 되는데, 꿈이 변호사야, 그럼 변호사가, 목적이 변호사가 돼버리면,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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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호사가 왜 되려고 하는데 이게 목적이겠죠.
그렇죠. 그런 게 없는 거죠.
이게 목적이겠죠.
음.
변호사가 왜 되려고, 물론 이제 변호사가 왜 되려고 하는데 그러면 돈 많이 버니까요? 이럴 수도 있겠죠.
그러면은 되는 것 자체가 목적이 돼서도 안 되고, 돈을, 변호사가 돼서 돈을 많이 버는 것 자체도 금전적인 목표이기 때문에, 그게 목적은 없는 거다.
그렇죠.
그러니까 목적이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를 했었는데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빌 게이츠, 마이크로소프트 빌 게이츠 회장 같은 경우 다 그 회사에 손을 놓고 세상에 도움되는 뭔가를 하려고 지금 엄청 활동을 하시잖아요.
빌 게이츠. 그렇죠. 이분은 금전적인 목표도 이뤘을 테고, 아, 더 높나?
그렇죠. 직업적인 목적 다 이뤘고 났는데 결국은 그런 것 같아요.
직업적인 목표도. 음.
뭐 직업적인 목표 진짜 대단한 직업 이루고 예를 들어 대통령이 됐다고 대통령이 되고 나면 꿈이 없어지는 게 맞냐?
음. 오바마?
그러니까 그 이후로도 뭔가 세상에 의미 있는 뭔가를 하고 싶은 게 이제 나이 들어가면 다 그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워런 버핏 같은 분도 큰 돈을 벌어서 그걸 다 기부하면서 뭔가 세상에 도움을 주려 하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러면서 내가 가치 있는 존재가라는 자기 스스로 내가 의미 있는 존재다, 가치 있는 존재라고 느끼면서 행복해지고 자아실현감을 느끼는 것 같아요.
자아실현. 음.
그게 사람의 본성 같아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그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자기의 직업, 금전적 목표를 이렇게 계획하고 가는 게 맞다는 거죠.
아, 그런 게 있어야 이제 큰 그림을 그리는 거네요.
그렇죠. 큰 그림 그리고 중간중간에 내가 어떻게 직업을 선택해 갈지, 금전적인 건 어떻게 모아갈지를
음.
음, 음.
이게 그림을 스스로 그릴 수, 디자인, 인생을 스스로 디자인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금전적인 것도 중요하다.
중요하죠. 예.
옛날에는 막 금전적인 얘기하지 말라고 자꾸 의미만 뒀었는데 그것도 또 잘못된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저 잘못했다. 저도 이제 시골의 시종마을의 장손의 막내인데 학교 다닐 때 아버지한테 뭐 아르바이트 한다는 얘기도 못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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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학생이 돈 밝힌다고 공부나 하지.
음, 음,
근데 그건 지금의 뭐 아버님을 사랑하지 않는 건 아닌데 자본주의에서 공부를 하는 이유 중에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잘 먹고 잘 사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금전적인 것도 목표를 가지고 계획적으로 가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음, 음, 음. 아주 기본적인 거죠. 옛날에는 너무 돈을 이제 뭐랄까, 안 좋게 생각하고 터부시했다면은, 근데 요즘에는 너무 또 돈만 밝히니까 세상이 이상해진 것 같아요.
음, 그런 면도 있죠. 예. 예.
예, 길게 가려면 의미를 추구해야 된다. 직업 이상의 목적을 항상 세워야 된다.
자기에 대한 자존감에 굉장히 영향을 주는 것 같아요. 내가 세상에 어떤 의미 있는 존재라는 게.
음, 음,
그게 없어도 뭐 살 수 있죠. 꿈이 없어도 못 사는 건 아닌데 인간의 본성 자체가 내가 참 누구한테 도움이 되는 존재라는 걸 느낄 때, 결국 연예인이 되는 것도 인정받기 위해서 되는 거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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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받고 존경받기 위해서.
그쵸, 그쵸.
그래서 목적이라는 건 내가 누군가한테 참 의미 있는 존재, 내가 아닌 누군가한테 세상에 의미 있는 존재가 되는 건데, 그게 직업을 통해서 이루어지기도 하고, 목표를 통해서도 이루어지기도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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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렇죠. 근데 그 목적 자체가 직업은 아니라는 거죠.
예, 그 직업 자체로 목적을 삼으면 안 된다.
예.
위험하다.
그렇죠. 직업을 통해서 목적을 실현하는 거죠.
도구일 뿐이다.
그렇죠. 슈바이처 박사가 의사 자체가 목적은 아니잖아요.
음,
그 의사의 뭐 기능, 전문 지식 가지고 도움을 준 거잖아요.
음, 음, 그쵸, 그쵸.
그게 목적인 거죠.
음. 삶의 의미를 추구해라, 막, 뭐 이런 얘기하면 막 고리타분하다고 얘기하는데, 사실은 너무 표면적인 것만 요즘 많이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음,
뭐 건물주? 건물주들 제가 많이 만나봤는데, 굉장히 허무하고, 뭐 막 그냥, 뭐 물론 다 그런 건 아닙니다.
예,
예, 그런데 그 목적이 없는 분들은 굉장히 또 무료한 삶을 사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음, 그럴 수도 있죠. 예.
그럼 난 무료한 삶이 목표야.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있을까 모르겠지만,
그럴 리야.
목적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기가 나는 참 가치 있는 존재다는 이 느낌을 받으면 그게 행복감을 느끼고 또 그게 세상에 도움이 되는 거니까요.
음, 음,
나를 위해서도 좋고 봉사활동 하신 분들도 사실은 그런 마음 아닌가요? 내가 누구한테 도움을 주면서 느끼는 행복감 때문에 하듯이 내 직업이나 내가 돈을 모으는 게 누군가한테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일에 쓰인다면 훨씬 더 몰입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하는 거죠.
음, 음, 음. 그러네요. 굉장히 귀한 말씀 해주신 것 같아요.
예,
요즘에 꿈이 뭐야 하면 막 초등학교 저학년 애들도 저 검사장이요? 아, 물론 그건 없는 것보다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뭐 유튜브 크리에이터요? 뭐 이런 거 예,
유튜브 연예인이요? 뭐 아니면 뭐 그냥 저는요, 서울대 의대요?
이거 위험한 것 같아요.
음,
없는 것보다 나은데 그 이상의 가치를 항상 염두에 두고 목적을 세워야 된다라는 귀한 말씀이었습니다.
네.
여러분들 목적을 댓글로 달아주시고 경험해 주시면은 네.
아, 제일 중요한 거는 꿈에도 이런 구조가 있다는 거를 먼저 인식을 하고 준비를 해야 된다.
자, 여기다가 제가 사진으로 딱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림으로 딱 보시면 이해되실 것 같아요.
꿈의 체계론, 꿈 체계론처럼, 예, 그게 시작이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네.
꿈을 선택하기 전에 꼭 알고 있어야 될 꿈에 대한 생각들.
네네. 네. 용어에 대한 정의를 명쾌하게 정리해 주셨는데요. 이해 안 되시는 분들은 댓글로 달아주시고, 네, 저희가 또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